늦가을인가요? 이거 마늘을 파종을 해서 이게 싹이 나은 거를 이제 겨울 동안에 덮어 놨었어요. 덮어 놨다가 이제 봄이니까 덮어 놓은 걸 걷었을 거 아니에요. 그런데 지금 이렇게 보시면 제 손하고 두께가, 제 손가락하고 두께가 이렇게 이렇습니다. 이렇고 이거를 심을 때 우리 팜쓰리를 준 거죠. 다 고르게 쫙 났죠. 그죠? 이렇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이 굵기도 다 똑같아요. 이렇게 보면, 이렇게 보세요. 이렇게 똑같죠? 지난해에도 여기다가 심었다가 캐서 종이컵에다가 이렇게 마늘을 넣으니까 마늘이 안 들어가는 거예요. 종이컵에. 크니까. 그랬거든요. 근데 올해는 아마 어린 씨앗을 파종할 때부터 우리 팜쓰리를 썼으니까 아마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은 듭니다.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힘있게. 예. 감사합니다.